어우, 무릎이 쑤시는 걸 보니 비가 오려나? 비가 오거나 날씨가 흐려지면 무릎이 콕콕 쑤시는 사람이 있지? 그런데 비가 오면 무릎이 아픈 과학적인 이유도 알고 있어? 날씨가 흐려지면 대기압이 낮아지며 우리 몸에 가해지는 외부 압력은 약해지는데 압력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 상대적으로 관절 내부의 압력은 높아지게 돼. 관절 내부의 압력이 높아지면 관절을 둘러싼 조직이 팽창하게 되는데 특히 연골이 닳아있는 경우 이러한 압력 반응에 더욱 민감하게 반응하여 우리 부모님들의 무릎이 자주 아픈 이유도 이 때문이지. 습도 또한 통증에 영향을 미치는데 높은 습도는 체내 수분 증발을 어렵게 만들면서 붓기를 유발할 수 있어. 그럼 이 붓기가 관절 주변의 압력을 증가시켜서 통증이 발생할 수 있지. 그럼 비 오는 날 통증 어떻게 해야 할까? 우선 실내가 너무 차갑지 않게 조절하고 습도를 사십 퍼센트로 맞춰줘. 몸을 따뜻하게 하여 관절의 경직을 풀어주고 습도를 조절하여 체내 수분을 조절하는 게 좋아. 또한 꾸준한 운동을 하여 근력을 강화시켜 관절을 보호하는 게 좋겠지? 이래도 통증이 줄어들지 않는다면 높은 신축성과 밀착력이 좋은 파스를 관절 부위에 붙여주는 걸 추천해. 특히 고밀착 하이드로겔 기술이 있는 제품은 피부 자극이 적다는 사실. 주룩주룩 비오는 날 욱신욱신 무릎관절 건강하게 지켜보자. 구독과 좋아요로 통증을 물리쳐보자.